오늘은 우리 콩콩이 친구들이랑 신나게 뛰어노는 날!
그런데 우리 콩콩이 친구들 어딨지?
어.
콩콩이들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아이고, 콩콩이 친구들도 모두 모였다.
콩콩이들 모이면
콩콩 최고!
자, 콩콩이들 모두 다 모였나요?
다 같이 신나게 하나, 둘, 셋, 넷!
신이 날 때 우리 모두 콩콩이야. 이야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알록달록 우리 모두 콩콩이야. 이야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예.
우와 우와 예.
우와 예.
우와 예. 콩콩콩. 오늘도 기분이 좋을 것만 같아. 알록달록 콩콩 알록달록 콩콩.
로보 로보 로보콩.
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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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리 아리
다리 다리 크아
자, 이번엔 우리 친구들 차례. 우리가 누구?
콩콩이. 더 크게 누구?
콩콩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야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알록달록 콩콩.
오늘은 콩콩이 친구들이랑
우리 모두
신나게 놀자!
우리 달리기 하자!
춤추자, 춤!
달리기! 아이고, 아이고.
어, 아니, 아니, 춤추!
어,
어, 어, 아리콩, 다리콩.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이상하다.
어?
몸에 힘이 하나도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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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상해. 이건 혹시?
혹시?
콩콩맨!
아, 콩콩맨.
어, 어, 이건, 이건 콩콩이 꽃인데?
어? 뭐야, 시들어버렸잖아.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힘이 없나 봐. 아,
안 돼.
아,
아, 다 시들어버렸다.
으아, 어떡해, 어떡해.
아, 어?
뭘까?
뭐야?
이거, 이건 힘을 내요 콩콩볼이잖아. 어?
아, 그래! 이걸 꽃들에게 가져다 주면!
와, 다시 활짝 피어날 거야, 그아!
어, 하지만 우린 힘이 없잖아.
아,
어떡해. 아, 맞다! 우리 콩콩이 친구들이 우리를 도와주면?
어? 우와, 정말! 우리 콩콩이 친구들! 콩콩이볼 힘내요 콩콩볼을 우리 콩콩이 꽃에게 전해줄 수 있나요?
우와! 우리 콩콩이 친구들 자신 있으면 콩콩!
자, 이제 콩콩볼을 가지고 엄마 고개 사이로 꼬불꼬불꼬불 꼬불꼬불 꼬불꼬불 꼬불꼬불.
꼬불꼬불 꼬불 꼬불꼬불 꼬불. 자, 모두 준비됐으면 콩콩!
콩콩! 모두 힘내서 고개 지나가자.
엄마 고개 지나 꼬불꼬불 달려가자. 알록달록 콩콩볼을 가지고 콩콩이 꽃을 다시 피우자. 꼬불꼬불 엄마 고개 지나 꼬불꼬불 달려가자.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한다.
꼬불꼬불 엄마 고개 지나.